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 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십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어, 포스코ICT 그리고 이제 포스코엠텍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아이씨티는 어, 오늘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팔천칠백십 원입니다. 어, 제가 좀 포스코ICT 그리고 이제 포스코엠텍 리뷰를 좀 진행한 지 좀 됐죠. 어, 최근에는 이제 오월 이십칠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좀 진행을 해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포스코IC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이런 이제 레벨에서 좀 봤었고, 매도에 대한 관점, 그리고 이제 가격이 또 빠져주게 되면서 또 여기에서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이 또 진행이 됐죠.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관점, 그리고 꾸준히 올라가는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포스코 아이씨티는 어, 가격이 상승에 대한 트렌드로 저는 이제 진행이 될 거라는 게 제가 보는 관점이고, 어, 꾸준히 이제 상승에 대한 트렌드로 좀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또 터치를 이제 해주게 되면은, 어, 이런 이제 전고점을 이제 돌파가 되면서 진행될 수가 있고, 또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또, 어, 저항을 받고 또 빠져줄 수도 있겠죠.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진행을 이제 하고 매도에 대한 관점이고, 가격도 빠져주게 되면서 매수를 진행을 이제 하고 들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가격이 또 일 차 매도 레벨 수준까지 또 올라주게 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일 차 매도에 대한 관점을 또 진행을 이제 하고, 남은 잔량에 대해서는 이제 추세로 진행을 이제 하는 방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잔량을 이제 추세죠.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어, 매수에 대한 이제 관점도 분할 매수, 매도에 대한 관점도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제 항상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우리가, 어, 항상 이제 리스크 관리를 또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항상 이제 저는 이제 주식 대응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생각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 오르든 이제 빠지든 사실 둘 다 대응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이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제 포스코 엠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엠텍. 아, 포스코 엠텍은 이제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이 여기서 또 진행이 됐죠. 매수가 진행이 됐고, 가격이 이제 오르고 나서 매도가 진행이 됐고, 가격이 또 빠져주게 되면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보고 있는데, 현재 지금 가격이 안 빠져주고 있죠. 조정을 이제 받고 있는데, 가격이 많이 안 빠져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레벨까지 다시 빠지지 않고 가격이 막 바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우리는 일 차 매도는 진행했고 남은 잔량을 이제 추세로 그냥 들고 와주고 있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은 매수에 대한 관점은 유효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이제 일 차 매도분에 대해서 이제 현금을 보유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에 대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빠져주게 되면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 차 매수에 대한 관점을 반드시 또 수립을, 전략을 수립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가격이 그냥 바로 올라가야 된다라면은 우리가 어, 일 차 매도하고 남은 잔량분에 대해서만 그냥 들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코엠텍도 뭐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저는 이제 전고점이 그 돌파가 되면서 새로운 이제 추세가 만들어질 거라는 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이제 포스코엠텍 그리고 이제 포스코ICT 이 정도로 제가 리뷰 짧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